자, 좋아, 사이 좋아, 영구야. 오케이.
오케이. 야, 도로가 쌀랑하네. 응? 야, 이거 다 직격탄일 거야. 우리 서울에서 사업하는 친구 덕에 맛있는 회 먹으러 왔습니다. 응, 한잔하자.
혼자 계약을 다 해놓고는 안 되니까 연대를 끌어들인 거야.
응. 자, 지금 새벽 다섯 시 반입니다. 새벽 다섯 시 반에 항구에 도착해서 지금 배 들어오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섯 시에 출발한다네요. 오늘 해남으로 민어낚시를 나왔습니다. <laughs> 해남 민어낚시 나왔는데, 아, 자, 삼십 년 지기 친구하고 우리 동네 형님들하고 오늘은 바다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뭐하네, 그래 밟고 있으면 손, 손가락 찌르라고. 노안이어서 안 보인다 그래. <laughs> 이렇게 깨도 되고 저렇게 깨도 되고
네.
이렇게 깨도 되고 이렇게 깨도 되고 이쪽에서 이렇게 또 깨도 되고.
아, 그렇게만. 예, 거치기만 해놓네. 낚시 경력 사십 년 우리 공희 형님이.
예? 컵라면 큰 것.
너무 안 길어? 우와, 뱀 같아 더 뛰어.
앞에다가 이거 다 채워놓으면
자,
손을 장사하고
다 등치들을 보시오.
이를 목줄 위에까지 올려.
물그릇이나 놓으면 이
음.
장사 장사. 이렇게 하면서 꼭 물.
자, 우리 형님 달아준 겁니다. 완성. 자, 댐을 물어라. 홍보시로 일단 달았습니다. 퐁퐁.
니거 잡으면 니거 가져간다 그랬지.
아, 입질 한번 딱.
형, 형 일 번, 형 일 번, 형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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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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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이라, 뜰채.
그렇지.
여러분 사이즈 좀 좋아.
뜰채, 뜰채.
아, 여기 있었는데.
어?
왜 박아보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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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박았어. 크다, 커. 어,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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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내가 아직도 장타를 쳐가지고.
어, 뭐, 뭐, 미끼는 뭐 썼어요?
근데
밴댕이. 아, 사이즈 된다. 아, 사이즈 된다.
야야, 끝에 집어넣지 마. 끝에 들어. 고기가 올육 들어 들어 들어. 끝에 넣지 마. 고기 사이즈 괜찮으면 끝에 넣지 마.
예.
고기 올라올 때 내야 돼. 야, 좋아, 사이즈 좋아, 영구야.
오케이.
아, 놀래라, 놀래, 씨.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드디어 좀 사이즈 된 거 나왔어.
야, 앞으로 형이랑 같이 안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자, 형님 포즈 한번.
아, 저, 이런 놈들이
포즈 한번, 포즈 한번. 형님.
조금 더 큰 거죠.
아, 굿이야, good. 하!
빨리 주세요.
뭐요? 방
자, 지금 다시마 양식장 있고, 저쪽은 전복 양식장 같습니다.
여기가 내 저녁이.
양식장 사이에, 자, 이렇게 앞에다가 이런 세대를 대놨습니다. 자, 이 배는 현재 독배 돼가지고 네 명이서 낚시를 하고 있어요. 네 명이서. 저는 일단은 홍거시로 다 던져놨어요. 그리고 저 준비해온 미끼가 낙지도 준비하고, 아, 밴댕이. 어, 형님, 형님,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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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왼쪽. 어, 형님, 춤춘다, 춤춰, 춤춰. 어, 어, 춤추다, 춤춰. 지렁이, 지렁이. 채, 채, 불었어, 불었어. 왔어, 왔어. 와, 왔어, 왔어. 자, 첫 고기 뭐가 나올까? 네, 뒤져버렸어. 야, 아깝네.
장어, 장어.
장어, 뭐, 어, 돌아왔구나. 낙지 다리를 끼고 밴댕이도 껴봤습니다. 자, 이게 두 가지 미끼를 한 바늘에 달아가지고 던져보겠습니다. 자, 민어 두 마리째. 두 마리째 민어.
야, 야, 야,
그래, 그래, 형님 불안하네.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됐다. 도움이야? 아이고, 우와.
오케이.
뭐, 뭐 나왔어?
노예,
채비가 엉, 엉켜있어, 엉켜있어.
농어요.
몇, 어, 몇 킬로나 돼요?
예?
그거는?
이것도? 이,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빵빵 해갖고. 이, 이 킬로그램 나오겠네. 네, 나오겠네.
이 킬로그램. 이야, 장어도 나왔어? 오, 씨알 좋다. 씨알 좋다.
미끼가 먹었어. 에쇼. 갖고 가쇼, 얼른.
아, 징해보네.
앞에 만나네. 못 세대인데.
아, 또 잡았어. 아, 상복에서 오늘 좀 멋있네. 요거 한마디 해줘야지.
화이팅!
안 돼, 내가. 이거, 이거.
서울 사람 동생들이라 맛이라는 걸 달라고.
그래서, 대가리, 대가리가
외벌이.
아, 아, 김치찌개 맛있습니다.
선생님 먼저 한잔 마셔봐.
그래.
아, 드세요.
이상하게 상복에서 어복이 좀 따르는 것 같아, 항상.
음, 여보 있어.
어복이 있어.
이렇게 상복.
실력이지, 자식아.
실력.
이름도
그러니까 이름이 상복이잖아. 항상 복이 있다.
아, 그래서 그럴까?
내가 동영 앞에서 내가 화면에 봤긴 하는 거야.
상상처에.
아, 지금 단속당하는 거예요?
불법이라, 저게.
제가,
내가 버티고 있냐고.
왜냐하면 배들이 전부 다 좌표를 해- 해경한테 좌표를 다 보내잖아.
예. 있어, 없어, 고기?
끼워버리면 혼자 잡아, 혼자 잡아.
어? 아, 빠졌네.
빠졌어, 또?
예. <laughs>
빠졌, 빠져 그래.
아, 주낙을 놓으셨구나. 오, 민어다. 오, 또 민어 나왔다. 우와, 크다.
어, 이거 사이즈 좋다. 아, 미역이 그냥.
<laughs>
민어 있다,
아, 민어 있구만. 야.
아, 징해보네.
올라왔으니까 준비하고, 자, 자,
오, 좋다. 사이즈 좋다.
대가리! Thank you!
야!
이게 신민어야.
이야. <laughs> 오케이.
됐어?
회는 그만 먹자. 아.
회가 계속 나와. 야, 석길이 왔다고 아주 그냥 친구들이 그냥 준봉이 칼칼이 잡아불고.
아따 죽고 야, 고기는 뒤집어야지 이제.
야, 진짜 모처럼 우리 전라도아재가 럭셔리해지겠다. 맨날 저, 저기 뭐야, 저 흙바닥에서만.
어, 더러워서 그런 거지.
야.
이걸 왜 넣냐? 응? 식당에.
만지네.
어, 뭐, 저기 목도에다 붙여마.
야, 아침부터 아침밥을 거하게 먹어버려.
아침 주문으로 많이 잘 먹는다.
아침 차, 밥이 씨앗 때문에 그러네. 아니, 괜찮아. 얼른 오셔요.
잡았냐? 뭐야? 어휴, 야, 조기다, 조기. 너무 작아.
아, 가로로 해야 돼.
아, 알았어.